늘 한가위만 같아라 그러는데 늘 추수감사절 같았으면 좋겠습니다. 네, 귀한 찬양도 너무 감사하고 오랜만에 성도님들 뵙는 것도 너무 반갑고 하나같이 하나부터 열까지 다 좋습니다. 오늘 밥도 맛있고, 네, <laughs> 좋은 선물도 드리고 다 하나님께 그저 감사할 뿐이라는 생각밖에 들지 않습니다. 네, 하나님께 다 감사합니다. 그리고 오늘 읽었던 시편 100편 말씀은 하나님께 감사해라, 감사 찬양을 드려라 라고 명령하는 그런 시편입니다. 시편 100편만 유일하게 시편 100편을 시작할 때 앞에 감사의 시라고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150편 중에 유일하게 시편 100편만 감사의 시라고 제목이 붙어 있습니다. 시편 100편은 7가지 명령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가르쳐 주십니다. 모두 7가지 명령어를 사용하는데요. 1절에 보면 찬송을 부를지어다. 2절에 보면 여호와를 섬기라. 그리고 2절에 그 앞에 나아갈지어다. 3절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4절 그의 문에 들어가라. 그에게 감사하라. 그의 이름을 송축하라. 아멘. 이 7가지 명령어를 통해서 우리가 늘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는 행위를 하도록 우리에게 명령합니다. 우리에게 어떻게 하나님을 찬양하고 우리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수 있을까? 오늘 주신 7가지의 명령을 좀 간추려 보면 1절에 찬송하라 라고 하는 것은 크게 목소리를 내어 노래하라 그런 뜻이고 악기를 연주해라 하는 그런 단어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양할 때 노래로도 찬양하고 악기로도 찬양해라 그런 뜻입니다. 그리고 4절에 나오는 송축하라는 말은 무릎을 꿇다라는 의미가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찬양할 때 무릎을 꿇고 찬양해라. 무릎을 꿇고 두 손을 높이 들고 하나님께 큰 목소리로 찬양해라 라고 하는 것이 오늘 시편 100편의 가르침입니다. 우리가 삶 속에서 교회 안에서 하나님의 이름을 높여 찬양할 때 목소리를 높여 무릎을 꿇고 하나님을 찬양하라고 시편 100편이 우리에게 교훈합니다. 이어서 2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를 섬기라 그랬습니다. 섬기다라는 말은 히브리 언어로 보면 봉사하다, 예배하다 라고 하는 뜻이 담겨 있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을 예배하는 행위가 바로 하나님께 찬양하고 감사하는 행위입니다. 그리고 2절 말씀에 보면 여호와 앞에 나아가라, 4절에는 그 문에 들어가라 이렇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여호와 앞에, 그 문에 라고 하는 것은 지금 하나님께서 여기 계시다는 생각으로 라는 뜻입니다. 지금 하나님이 내 앞에 계신 것처럼 지금 내 앞에서 살아계신 하나님을 느끼고 경험하고 그 하나님께 감사해라, 그런 뜻입니다. 매일매일 삶 속에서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느끼며 감사하면서 살아가라라고 시편 100편이 명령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3절 말씀, 여호와가 우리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지어다. 하나님께서 우리와 늘 함께 계시는 분이시라는 것을, 우리 하나님이 어떤 분이신지 우리가 온전히 알 때 우리는 그분을 온전히 찬양할 수 있고 감사할 수 있습니다. 그러니 하나님이 어떤 하나님이신 줄 너희는 알아라, 이렇게 우리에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의 삶 속에 찬양으로, 예배로 매일매일 삶 속에서 하나님을 만나고 하나님을 알므로 하나님을 찬양하고 감사하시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자, 그런데 오늘 하나님을 알아야 되는 이 부분 3절 말씀을 제가 좀 더 주의 깊게 한번 설명을 드려보겠습니다. 시편 100편의 배경을 알면 이 3절 말씀이 더 우리에게 의미 있게 다가옵니다. 시편 100편을 누가 기록했느냐, 언제 기록했느냐? 학자들은 말하기를 시편 100편은 이스라엘 백성들이 포로에서 귀환한 후에 기록한 말씀이라고 이야기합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바벨론에 멸망한 후에 포로로 끌려갔다가 거기서 포로 생활을 다 마친 후에 돌아와서 시편 100편을 기록했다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예루살렘 성전이 다 이스라엘이 멸망할 때 불타고 나라의 지도자들과 백성들이 다 학살되고 백성들이 다 포로로 끌려가는 그런 국가적인 재난을 겪고 개인적인 아픔과 슬픔을 다 겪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그런 고난과 어려움을 겪은 후에 이스라엘 땅으로 다시 돌아오게 되어서 성전에 올라가게 되었는데, 그때 하나님께 감사하며 불렀던 시편이 시편 100편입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라고 아름다운 노래로 노래하고 있지만, 이렇게 아름다운 고백을 하기까지는 정말 국가적으로 큰 고난이 있었고 개인적으로도 인생의 쓴뿌리를 경험한 후에 이 고백을 한 것입니다. 온 땅이여 여호와께 즐거운 찬송을 부를지어다. 감사함으로 그 문에 들어가서 하나님을 찬양할지어다, 송축할지어다. 삶에 좋은 일이 가득하고 이 나라 이 땅에 이 민족에 좋은 일이 가득해서 하나님께 감사하고 찬양하라고 한 것이 아니고, 힘들고 어려운 고난의 과정도 겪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우리를 성전에 올라가게 하시고 이만큼 회복시켜 주신 것을 생각하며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명령하고 있는 것입니다.
최근 이스라엘과 하마스 간의 전투로 인해서 얼마나 안타까운 일들이 일어나고 있는지 우리가 뉴스를 통해서 접하고 있습니다. 그런 힘들고 어려운 재난과 고난을 이스라엘 백성들이 경험하고 인생의 아픔을 경험한 후에 그럼에도 불구하고 하나님께서 여기까지 우리를 지켜주셨다고 하는, 다시 하나님의 성전을 건축하게 하시고 여전히 우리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셨다고 하는 그 하나님의 은혜를 기억하고 세어보면서 하나님께 감사한 것입니다. 시편 126편도 보면 성전에 올라가며 부르는 노래라고 제목이 되어 있습니다. 시편 126편 1절과 5절과 6절을 제가 읽어보겠습니다. 여호와께서 시온의 포로를 돌려보내실 때 우리는 꿈꾸는 것 같았도다. 이제 포로 생활을 마치고 귀향하는데 기분이 너무 좋았다, 감사했다, 그런 표현이죠. 꿈꾸는 것 같았다. 5절에 눈물을 흘리며 씨를 뿌리는 자는 기쁨으로 거두리로다. 울며 씨를 뿌리러 나가는 자는 반드시 기쁨으로 곡식단을 가지고 돌아오리로다. 아멘. 여러분, 포로 생활이 편안했겠어요? 얼마나 굴욕적이고 힘들고 어려웠겠어요? 그렇게 포로에서 돌아오면서 하나님께 감사하라고 노래한 것이죠. 늘 울면서 하나님을 붙잡고 기도했을 것이고 포로 생활 중에 눈물을 흘릴 일이 많이 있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그 하나님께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셨으니, 다시금 성전에 올라가게 하셨으니 기뻐하고 감사하라고 노래하는 시편이 시편 126편입니다. 여러분, 감사는 좋은 일만 가득해서 하는 것이 아닙니다. 기억하셔요, 여러분? 좋은 일만 가득해서 감사하는 것이 아니고 좋은 일이 부족해도 우리의 삶을 지금까지 지켜주신 하나님, 앞으로도 우리를 지켜주시고 선한 길로 인도하실 하나님, 그 하나님을 알 때 우리는 고난 중에도 하나님을 알 때 우리는 감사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런 감사를 드리는 여러분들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아멘. 지난 주간에 한 성도님께 전화를 받았습니다. 우리 교회 성도님께 전화를 받았어요. 갑자기 기력이 없으셔서 응급실에 가셨다라고 하는 전화였습니다. 저혈당이 오셔가지고 의식을 좀 잃으신 거였어요. 새벽에 일어났는데 기운이 없고 의식이 없어서 이렇게 새벽에 이렇게 화장실에서 주저앉으셨는데 조금 회복되셨다가 또 낮잠을 주무셨는데 또 말도 잘 나오지 않고 정신이 혼미해서 119를 부르셔서 응급실에 가셨습니다.
여러분 생각해 보세요. 그때 만약에 주변에 우리 가족들이 없었으면 어떻게 했을까요? 큰일 날 뻔 하신 거죠. 그런데 감사하게도 다행히 가까이 가족이 있어서 다행히 응급실에 다녀오실 수 있었습니다. 제가 이렇게 응급실 다녀오신 후에 통화를 했는데 목소리가 한층 이렇게 활기가 있으시더라고요. 이제 좀 응급실에서 쉬고 또 의사가 이제 저혈당이니까 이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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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거 조심하십시오 안내를 듣고는 많이 마음이 회복이 되셨습니다. 그래서 잘 쉬셔서 그런지 목소리도 힘이 있으셨고 전화 통화 끝에 이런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그래도 이만하기를 감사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습니다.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왜 우리 그리스도인들은 어려움이 다가오면 그 일을 원망하지 않고 그래도 이만한 것을 하나님께 감사할까? 기력이 없어서 응급실에 가면 하나님을 원망하고 불평할 수도 있는데 왜 우리는 그래도 이만한 것을 하나님께 감사할까? 예전에 어떤 목사님께서 자신이 어린 시절에 추수감사주일날 설교 들었던 이야기를 해주셨습니다. 자신이 어렸을 때 추수감사주일에 교회를 갔는데 설교를 한 목사님이 해주신 거죠. 그걸 들었는데 이런 이야기를 하셨답니다. 손자가 밖에서 놀다가 한쪽 눈을 다쳤대요. 그래서 엉엉 울면서 집 안으로 들어왔는데 할머니가 그 아이를 품에 이렇게 안으시더니 등을 토닥토닥 해주시더니 그래도 한쪽 눈만 다쳐서 다행이다. 두 쪽 눈 다 다치지 않아서 감사하다. 이렇게 이야기를 하셨대요. 우리가 잃은 것을 기억하기보다는 나에게 남아있는 것에 집중하면 어떤 상황에서도 감사할 수 있다. 이런 내용으로 설교를 하셨답니다. 예전에는 이 말씀이 마음에 와닿지를 않았어요. 근데 살다 보니까 이 말씀이 마음에 와닿게 되더라고요. 응급실에 가셨던 우리 성도님도, 그리고 이 이야기의 할머니도 고난 중에도 하나님의 은혜를 세어보고 찾아보고 내가 감사할 것을 선택한 거예요. 원망하고 불평할 수 있지만 그 힘들고 어려운 중에도 하나님께 감사할 것을 세어보고 찾아서 나는 감사하겠다라고 감사를 선택하신 겁니다. 고난 중에 원망하고 불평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은혜를 세어보고 감사를 선택하는 것, 그런 감사를 하라고 시편 100편이 우리에게 요구하십니다. 여러분, 오늘 추수감사주일 보내고 있는데 추수감사절 유래를 여러분 다 잘 아시잖아요. 네, 우리 17세기 초에 우리 청교도들이 신앙의 자유를 찾아서 신대륙으로, 영국에서 신대륙으로, 미국이죠. 대서양을 건너가서 메이플라워를 타고 대서양을 건너가서 이제 정착하고 미국에 1년 동안 농사하고 그 수확한 것을 하나님께 감사의 예물로 드렸죠. 그것이 추수감사절의 기원입니다.
그런데 청교도들이 첫 해의 수확을 하나님께 드리고 감사하면서 이런 감사의 조건들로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7가지 감사의 조건들이 있습니다. 첫째, 180톤밖에 안 되는 작은 배지만 그 배라도 주심을 감사합니다. 대서양을 건너야 하니까 큰 배를 타고 가야 안전한데 180톤밖에 안 되는 작은 배지만 그 배라도 주심을 감사합니다. 이렇게 감사했습니다. 평균 시속 2마일로 항해했으나 117일간 계속 전진할 수 있었음을 감사합니다. 항해 중 두 사람이 죽었으나 한 아이가 태어났음을 감사합니다. 폭풍으로 큰 돛이 부러졌으나 파손되지 않았음을 감사합니다. 여자들 몇 명이 심한 파도 속에 휩쓸렸지만 모두 구출됨을 감사합니다. 인디언들의 방해로 상륙할 곳을 찾지 못해 한 달 동안 바다에서 표류했지만 결국 호의적인 원주민이 사는 곳에 상륙하게 해주셔서 감사합니다. 고통스러운 3개월 반의 항해 도중 단 한 명도 돌아가자는 사람이 나오지 않았음을 감사합니다. 어떻게 이럴 수 있을까요? 청교도들의 삶에 좋은 일들만 가득하지 않았습니다. 이 7가지 기도 제목들 중에 고난이 없는 기도 제목이 어디 있어요? 감사의 제목이 어디 있어요? 아시는 것처럼 청교도들이 미국에 도착했을 땐 늦가을이었습니다. 농사를 지을 수가 없었습니다. 그해 겨울을 지나고 그 다음에 농사를 하죠. 늦가을에 도착을 해서 겨울을 보내는데 혹독하게 추웠습니다. 눈도 많이 내렸습니다. 그들은 통나무를 잘라서 집을 지었는데 자기 집을 짓기 전에 먼저 교회당부터 지었습니다. 배고픔과 추위에 떨면서 영양실조로 인해서 대다수의 우리 청교도들은 폐결핵을 앓게 되었고 그해 겨울과 봄 사이에 102명 중에서 44명이 사망했습니다. 1621년 새해가 밝았을 때 새해만 3명이 죽었습니다. 희망이 부풀어야 할 그날 3명이 죽었습니다. 감사하게도 청교도들은 인디언과 친하게 되었고 인디언들에게 옥수수를 농사할 수 있는 법을 배웠습니다. 그리고 1년 동안 옥수수를 재배하고 그 재배한 수확을 가지고 인디언들을 초대해서 함께 이 곡식을 가지고 생선도 가지고 과일을 가지고 하나님께 감사의 예배를 드리면서 음식을 나누어 먹었습니다. 이것이 추수감사절의 시작입니다. 추수감사절의 기원은 이러한 청교도들의 신앙생활에서 기원했습니다. 그들은 역경 속에서도 긍휼과 자비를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체험하고 하나님께 감사했습니다. 늘 성공해서 감사한 것이 아니고, 늘 좋은 일만 가득해서 감사한 것 아니고, 고난과 어려움 중에도 그들은 감사를 선택했습니다. 자신의 삶을 뒤돌아보니 힘들고 어려운 중에도 하나님께서 나에게 은혜를 주셨고 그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니 감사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원망과 고난을, 원망과 불평을 선택하지 않고 그들은 감사를 선택했습니다. 그 믿음이 선교사들을 통해 오늘 우리에게도 전해진 거죠. 여러분, 한번 생각해 봅니다. 내 삶의 회복과 성숙과 성장은 불평하고 낙심할 때 이루어집니까? 아니면 감사할 때 이루어집니까? 우리의 믿음에 성장할 때는 언제였습니까? 불평하고 원망할 때였습니까? 아니면 감사할 때였습니까? 나로 하여금 오늘도 우리의 삶을 살아가게 하는 힘은 원망과 불평에서 나왔습니까? 아니면 감사에서 나왔습니까? 시편 100편은 우리에게 힘들고 어려운 중에도 하나님께서 베풀어 주신 은혜를 생각하고 하나님을 알아서 감사하라고 우리에게 명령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좋은 일도 감사하지만 힘들고 어려운 일도 닥쳐오면 그 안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세어보고 감사하시는 여러분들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에게 가정을 주시고 사회와 국가를 주시고 우리 강남제일교회를 허락하시고 좋은 일도 있었고 힘들고 어려운 일도 있었지만 가만히 세어보니 여기까지 오게 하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이 은혜를 세어보며 날마다 하나님께 영광 올려드리고 삶 속에 감사의 제목들이 풍성해지시는 여러분들의 삶이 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함께 찬양 함께 하셨으면 좋겠습니다.